잘 보이시죠?
네, 잘 보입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사회자님께서 너무 잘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이 강 제품 강의를 맡게 된 매나테크 associate 임재란입니다. 일 강 김영국 강사님의 매나테크 비전 강의 너무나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대표님. <laughs> 김영국 강사님의 기운을 받아서 저도 또 너무나 특별한 이 글리코 영양소가 들어간 매나테크 제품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매나테크에는요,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이 비타민 미네랄 제품인 뉴트리베루스 제품과 또 천연 에너지 드링크 제품인 임팩트플러스 제품, 그리고 또 하루 한 포로 쉽고 간편하게 채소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세 가지 제품에 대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요, 우리 몸은 육십 조에서 백 조 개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뭐 세포는 매일 백억 개가 태어나고 죽는다고 해요. 이 지속적으로 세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요, 끊임없이 재료가 공급이 되어야 하는데 이때 세포를 만드는 재료가 바로 이 영양소입니다. 우리가 먹은 영양소가 이 작은 크기로 분해가 돼서 혈액을 통해 각 세포로 이동을 하고 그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이루고 조직이 모여서 오장육부를 만들고 장기를 만들고 또 결국 나라는 하나의 매개체 인체를 구성하게 되는 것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, 이 영양실조라고 하면 사실 먼 나라의 일 혹은 또 음식이 부족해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아이들을 떠올리실 텐데, 그러나 이 영양실조가요, 인체가 정상적인 성장과 또 건강을
내 복장이 오늘 불량 같아요?
아니 절로 지나오시길래 아, 그나저나 그거 하러 가는갑다 이 생각했죠.
<laughs> 이렇게 안 하고는 뜨거워서,
네. <laughs>
운동 아니 운동.
뜨거워서 죽을 뻔해.
네. <laughs> 이어서 하겠습니다. 네, 영양실조란요, 이 인체가 정상적인 성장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공급받아야 하는 이 영양물질이 한 가지라도 부족하거나 좀 넘칠 때 과잉일 때의 상태도 포함이 된다고 해요. 우리 잠깐 몸신이라는 방송에 나온 미네랄 부족 자가진단 테스트 한번 해보실까요? 어, 쉽게 피로를 느낀다, 또 자주 갈증을 느껴 물을 많이 마신다, 또 식사 조절, 운동을 해도 체중이 는다, 또 변비나 설사를 자주 한다, 또 피, 부쩍 요즘에 피부가 거칠고 건조하다, 의욕이 없고 뭐 짜증이 잘 난다, 트러블이 자주 생긴다, 손발이 차고 몸이 차고 또 아침에 눈을 뜨면 개운하지 않다. 여러분들 여기서 해당 사항이 몇 개나 되시나요? 어, 여기서요, 기준이 세 개 이상이면 미네랄 부족이고 다섯 개 이상이면 결핍이라고 해요. 예전에 제 몸 상태로 본다면요, 저는 여기 열 가지 중에 여덟 가지에 속해 있었어요. 저 또한 굉장한 <laughs> 결핍이었던 거죠.
아프리카 이 말라위라는 나라의 경우에는요, 토양에 이 셀레늄이라는 어린이들 성장에 중요한 미네랄 영양소가 부족한, 부족해서요, 매년 삼천팔백 명 이상의 어린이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다고 합니다. 음, 이렇게 영양이 결핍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, 이유가 뭘까요? 우선 가장 큰 변화는요, 바로 토양. 이 토양이 산성화되었다는 거예요. 토양에 들어있는 미네랄은 토양 속에 있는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돼서요, 식물로 흡수가 돼요. 근데 이 산성비는 토양을 좀 산성화시키고 또 산성비에 의해서 습견한 영양소들이요, 손실로 농작물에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초제 역시 땅에 있는 미생물들이 모두 죽기 때문에 식물이 미네랄을 흡수하는데 방해가 돼요. 또 비닐하우스 재배도 인공빛이랑 또 온도 아래서 재배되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 사실 모양, 겉모양은 좀 그럴싸할지 모르겠지만 질적인 면에서 이 영양분 면에서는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 어, 오십 년대에는요, 요 사과 두 알만 드시고 또 시금치 한 단, 내 몸에 필요한 비타민, 미네랄, 어, 또 엽산, 또 철분 이런 걸 섭취를, 섭취가 됐다고 해요. 근데 현재는요, 사과를 무려 열세 알을 먹어야지 충분하고 또 시금치도 무려 열아홉 단을 먹어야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시금치 나물을 <laughs> 한 단만 먹는 것도 사실 굉장히 배가 부르거든요. 근데 매일 이렇게 드실 수 있으실까요? 어렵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음식에서 비타민, 미네랄 섭취한다는 것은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인정을 한다는 부분인 거죠. 또 요즘 또 소비자들 굉장히 똑똑하세요. 영양제, 건강기능식품을 채워줘야 된다는 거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다는 거죠. 그런데 시중에 티비 광고뿐만 아니라 뭐 홈쇼핑 또에도 정말 많은 제품이 쏟아져 나와요. 이 수많은 비타민, 미네랄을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꼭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내 몸에, 우리 몸에요, 필수적인 함량을 빠지지 않고 또 내 몸에 필요한 백 퍼센트를 채워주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그것을 완벽하게 구현해낸 제품이요, 바로 첫 번째 소개해드릴 멀티비타민 미네랄 제품인 뉴트리베루스 제품입니다. 여기 뉴트리베루스에는요, 열두 가지의 비타민, 또 여섯 가지의 미네랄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어, 샐러드나 음식에 이렇게 뿌려서 또 혹은 지금 마스터 챌린지처럼 삼 일 리셋에 타서 먹을 수 있는 간편 파우더 타입의 비타민 미네랄 제품입니다. 어, 매나테크에는요, 백삼십팔 개의 제품 특허 중에 무려 뉴트리 하나가요, 육십오 개 특허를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매나테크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이에요. 또 이 안에는요, 라이스 브랜 쌀겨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요, 또 소화 흡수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신진대사에도 도움을 주고 또 백 퍼센트 식물성 유래 비타민 미네랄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 한 통으로도요, 진짜 굉장히 많은 체험 사례가 나올 정도로 정말 탁월한 제품인데, 어, 여기 보시면은 여기를 벗기십시오라는 게 있어요. 딱 뜯어보면요, 이렇게 성분표들이 있으세요. 제가 이렇게 제품을 성분을 따지시는 분들을 만나보면요, 이거 보여드리면 정말 진짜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다는 거에 굉장히 놀라고는 하세요. 또, 어, 여기 이 한 통으로도 많은 체험 사례가 있고 또 조금만 먹어도 또 살이 찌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도 탁월하고, 어, 또 뉴트리베루스 맛에 대해서 부분에 조금, 어, 내가 좀 맛 선택에 대해서 조금 더 맛있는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퓨어, 우리 트루피어 제품 있잖아요. 퓨어를 사서 드시면 너무나 맛있게 잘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, 여기 보시면 파우더 형태예요. 파우더 형태이기 때문에, 예, 이런 파우더 형태이기 때문에 음식 같은 데 뿌려서 특히 뭐 짜장면, 피자, 삼겹살에 찍어 드시면요, 이 뉴트리 향이 강하게 나는 게 아니고요, 그 음식 맛이 너무 담백해지고요. 제가 밀가루를 먹었는데 소화가 너무 잘 되는 제품이고, 또 아이들 이유식에 뿌려주면 굉장히 아이들이 잘 먹고, 또 주먹밥을 만들어주면요, 뉴트리 제품, 그 제품 맛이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맛있는, 그래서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다음은 우리 천연 에너지 드링크 제품인 임팩트플러스 제품이에요. 제가 요즘 밖에서 지하철이나 뭐 버스 이렇게 다니다 보면요, 항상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보곤 해요. 직장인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제가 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예전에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. 그래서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편의점 같은 데서 자주 에너지 드링크를 사서 드시고는 하세요. 여기 보시면 시중에 판매되는 에너지 드링크는요, 무려 녹차 여섯 잔에서 열 잔 이상의 카페인이 함유가 되어 있고 또 각설탕 아홉 개 이상의 단당, 당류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이 에너지 드링크를 장기적으로 드신다면 건강을 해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 임팩트 플러스에는요, 비타민 B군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이 비타민 B군이 왜 우리 몸에 필요하냐면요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이 저희 몸에 들어오면 충분한 비타민, 미네랄로 인해서 에너지 전환을 하는데, 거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비타민 B군이에요. 그런데 비타민 B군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몸에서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섭취를 해줘야 하는데, 어, 저희가 이 혈관 중에서 가장 가는 혈관, 모세혈관, 적혈구가 지나갈 수 없는 혈관이 이 비타민 비십이가 이 모세혈관도 지나갈 수 있도록 적혈구를 잡아주기 때문에 원활한 산소 운반이 되면서 에너지를 높여준다고 합니다. 또 임팩트 플러스에는요, 철분이 들어있어요. 이 산소를 운반하는 게 적혈구고, 또 적혈구 속에 헤모글로빈이 이 산소를 운반하는데요. 이 헤모글로빈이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철분이에요. 그래서 건강한 적혈구가 생성이 되고 또 산소가 원활하게 운반이 되면서 에너지를 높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보시면 부원료로요, 버섯 균사체 혼합 분말이 들어있어요. 어, 이 면역 생리활성을 시켜주면서 또 신진대사 능력을 높여주기도 하고, 어, 특히 여기 동충하초, 이 피곤하신 분들 보면은 근육 뭐 뻐근하다, 막 담 잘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. 이 동충하초가 근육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는 원료이기도 합니다. 다음은 아미노산 혼합 분말이 들어있어요. 음, 우리는요, 이 근력이 떨어지면 체력이 떨어져요. 이 근육 생성이 중요한 게 바로 이 이소로이신, 로이신, 발린과 같은 아미노산 분말인데 이게 들어감으로써 근육의 생성이 잘 되고 또 체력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. 다음은 매나테크의 독자적인 글리코복합물이 들어있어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일일 섭취량 이렇게 딱 한 포로 삼십 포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임팩트 플러스는 이 헬스 부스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요. 에너지 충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 운동 전, 중, 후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. 어, 운동 중에 드시면 이 노폐물 청소에 굉장히 탁월하고 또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지금 마스터 챌린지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. 마스터 챌린지 하는 기간에, 클린하는 기간에 드셔주신다면 체지방 분해에도 탁월한 제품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계속해서 네, 하루 한 포로 쉽고 간편하게 채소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파이토클렌즈 제품이에요. 어, 여기 보시면 채소 및 과일의 권장 섭취량이 하루에 오백 그램이라고 해요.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, 한국 사람들은요, 사십 퍼센트만 권장 섭취량을 충족하고 있대요. 더욱 심각한 거는요, 우리나라를 끌고 갈 어린이들, 청소년, 이십 대 성인들이 이십 퍼센트의 채소 과일을 권장 섭취량을 섭취하고 있는 거예요. 또한 평균 채소 섭취량이 이백사십팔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고 또 채소와 과일, 과일의 섭취량은 줄어드는데 우리 일반 우리 요, 요즘 식단에 뭐가 늘고 있죠? 육류. 육류 섭취량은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네, 파이토케미컬이란 말 방송에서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요즘에. 네, 파이토케미컬은 식물을 뜻하는 phyto와 또 화학을 뜻하는 케미컬의 합성으로 이 채소 과일이 자연에서 외부 환경 또 해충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성분을 말합니다. 채소 과일 본연의 독특한 맛, 또 색, 향기, 성분을 모두 파이토케미컬이라고 해요. 어, 이 파이토케미컬을 우리가 섭취를 했을 때 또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이 올라간다는 거죠. 보시면 채소는요, 이렇게 각각 채소마다, 과일마다 저마다 각각 가지고 있는 색깔이 있어요. 색이 다른 것처럼 색깔별로 기능들이 모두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반드시 한 가지 채소, 과일만 먹는 것이 아니라요, 다양한 색의 채소를 섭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
여러분, 에이비씨 주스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불러온 바로 이 사과의 애플의 A, 비타민 B의 B, carrot, 당근의 C, 이 첫 글자를 따서 만든 야채 주스를 이야기하는데 이 주스가 내 몸속, 내 몸속을 디톡스하고 케어해준다고 해서 건강 음료로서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어요. 우리 파이토 클렌즈도요, 천연의 에이비씨 주스가 만들어집니다. 첫 번째는 바로 A, 그린 새싹으로 애플페논이 주 원료인 그린 새싹 제품은요, 진한 녹색으로 디톡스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다음은 B에 해당하는 빨간 무라고 불리는 비트와 또 blackcurrant가 주 원료예요. 어, 이 비트베리가 주 원료인데 비트의 붉은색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. 이 토마토의 무려 여덟 배에 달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다음 주황색의 주 원료인 당근과 오렌지. 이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는 채소예요. 베타카로틴이 특히 당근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당근은 항산화 영양소 비타민 A의 전구 물질로 풍부하게 들어있고 또 이 시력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. 이 또 파이토클렌즈 제품은 또 각각 대표적인 색깔의 채소, 과일 주 원료 위에도요, 이십 가지의 채소 분말과 아세로라 체리, 또 알로에베라게 소화효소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. 역시 매나테크답게 제품 모두 글루텐 프리 제품으로 콩, 뭐 유제품, 인공색소, 인공향, 인공감미료, 무함유, 무함유 제품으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채소 분말 제품은요, 가공기술의 발달로 또 영양분 손실 없이 원물 그대로 가루를 만들어 쉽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 어, 여기에 또 색깔만 예쁜 제품이 아니라요, 영양성분표를 한번 보시면 각각의 비타민 C가 높은 함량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비타민 C 하루 필요 함량이요, 백 밀리그램, 백 밀리그램 정도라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그린 새싹은 삼십이 밀리그램, 당근 오렌지는 삼십삼, 비트베리는 오십팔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하루에 색깔별로 한 포씩 세 포를 드신다면, 어, 비타민, 뭐 그다음에 어, 비타민뿐만 아니고 철분, 또 칼슘, 칼륨, 또 베타카로틴 영양소, 또 알록달록한 파이토케미컬까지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어, 또한 시중에 판매되는 일반적인 과일 채소 음료와는 완전히 달라요. 어, 외국에서 이 비타민을 첨가해서 만들어 온 제품이 아니라요. 저희는 채소, 과일 원물 자체를요, 동결 건조를 해서요, 분말화시켜서 채소, 과일의 원물 영양 그대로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어, 지금 매나테크에서 건강 다이어트 프로그램 마스터 챌린지 시즌에 진행하고 계신 분들, 이 클렌징에도 사실 파이토 클렌즈 덕분에 맛있게 즐기면서 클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효, 효자 제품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 네, 이 외에도요, 매나테크에는요, 면역의 핵심 키워드, 글리코 영양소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제품군들이 있습니다. 아직 제품 경험이 없으시다면요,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 소개해 주신 분과 함께 상담을 통해 제품 체험을 꼭 해보셔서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음, 저는 밖에서 사람들 만나면요, 우리 몸을 좀 탑으로 비유를 많이 말씀을 드려요. 음, 건강을 챙기는 건 이 흔들리는 탑을 안전하게 세우는 일과도 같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, 흔들리기 시작할 때 좀 관심을 기울여 주신다면 충분히 무너지지 않고 탑을 세울 수 있듯이 건강할 때 내 건강 그리고 가족 건강 살펴주신다면요, 여러분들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것으로 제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